일단 구십 년 말띠라 올해 이렇게 말띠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 들어서서 음력 칠월 달 들어서서는 내가 이리저리 조금 몸이 바빠지실 것 같아. 남는 거는 없다 그래도 내가 몸이 조금 많이 움직여야 되는 형국. 근데 솔직히 이번 달에는 내가 다음 달을 위해서 준비하는 것처럼 농사를 짓는 것처럼 어, 칠월 달 한 달은 내가 조금 움직이는 게 바빠지고 남는 게 크게 없다 그래도 조금 많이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게 팔월 달, 구월 달 돼서 추수, 가을에 가을거지 하는 것처럼 나한테 다시 돌아오는 게 있으니까 칠월 한 달은 많이 움직이더라도 투정 부리지 말고 움직이시라는 형국이야. 구십 년생들은. 그리고 칠십팔 년생 말띠 같은 경우에는 올해 마흔다섯이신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운으로 따진다고 하면은 문서의 확장, 변동이 나와요. 사업으로 따진다고 하거나 직장에서는 승진의 운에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시기. 그렇기 때문에 사업을 하신다고 하면은 확장, 이동 무조건 늘려도 괜찮아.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 막혔던 게 풀리면서 내가 꿈이나 계획했던 거를 좀 이뤄갈 수 있는 한 달이 되실 거니까 음력 칠월 한 달은 조금 노력을 하시고 움직이시는 데 있어서 좀 적극적으로 움직여라. 그 다음에 육십육 년생 쉰일곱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업에 고비가 따라온다. 삶의 고비가 따라오는 형국이야. 이번 달 들어서서 칠월 달, 칠월 한 달은 내가 어디 원행길을 가시거나 장거리를 해외를 가실 일이 있다 그러시면 한 달 정도는 미뤄서 가시는 게 좋아요. 이번 한 달에는 사고수, 내 몸에 횡액수가 끼치는 형국이니까 그걸 좀 조심하셔야 되겠어. 그 다음에 쉰네 살 올해 예순아홉 되신 분들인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육십 넘어서 환갑 넘고 칠순이 다 돼가잖아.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뭐 크게 얘기하기가 좀 그렇네. 점 보는 것 자체가 나보다도 인생은 어떻게 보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인생을 살아오면서 자기의 축적된 노하우가 있으시잖아요. 예순아홉들 같은 경우에는 음, 말띠 음력 오월생들이 조금 걸려서 그러는데 요분들 같은 경우는 오월생은 관재 송사로 가실 수 있는 거, 내가 머리가 좀 복잡할 일이 생기셔. 그러니까 오십사 년생 음력 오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내 머리 복잡할 일이 생기시니까 그것만 조금 신경을 쓰셔가지고 단도리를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고.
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